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요보한다. 상황별 의사소통, 가족과의 의사소통. 대상자에 대한 정보는요, 수시로 주고받습니다. 뭐 따님이나 아드님이나 뭐 남편 부인 중에서 보호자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정보를 수시로 주고받습니다. 어, 오늘 식사를 이분의 일 공기밖에 안 드셨어요. 뭐 이런 식으로요. 또 대상자와의 의사소통. 호칭할 때는 대상자의 성명을 부른다. 아, 안녕하세요. 김민지님. 이렇게요. 안녕하세요. 싱싱이님. 의사소통 장애가 있는 경우, 노인성 난청. 특히나 남자분이 귀가 안 들리는 이 난청이 많이 와요. 어, 이럴 때는요, 대상자의 눈을 보면서 정면에서 얘기해야 돼요. 옆에서 얘기하는 거 아니고요. 정면에서 눈을 보면서 얘기하는 게 좋고요. 눈짓으로 신호를 주면서 얘기합니다. 입을 크게 벌리면서 정확하게 말합니다. 어깨를 두드려서 신호를 주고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도 좋아요. 밝은 방에서 입모양을 보면서 이야기한다. 몸짓과 얼굴 표정 등으로 의미를 전달한다. 이해할 때까지 반복하고 이해했는지 확인한다. 천천히 차분하게 또 몸짓, 얼굴 표정까지 사용하여 의미를 전달한다. 보청기 착용 시 입력은 크게, 출력은 낮게 조절한다. 예를 들어서 어, 저 가고 나서 이 저녁약 여섯 시에 꼭 드셔야 돼요. 제가 저녁약 몇 시에 드시라고 했죠? 멍하니 있을 수 있죠. 여섯 시에 드세요. 막 메모지까지 붙이고 옵니다. 이해할 때까지 반복하고 이해했는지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시각장애, 눈이 안 보이면요, 정면에서 얘기해야 돼요. 또 사물의 위치를요, 정확하게 시계 방향으로 설명해야 돼요. 귀요보님, 제가 세 시 방향에 귀요보님 휴대폰 놨고요. 다섯 시 방향에 어, 물컵 놓았어요. 일곱 시 방향에 저녁 식사 준비해놨어요. 뭐 이런 식으로요. 말로 설명하기가 어려운 사물은 만져보게 한다. 눈이 잘 안 보이는 분에게 이제 보행시 걸어갈 때 누가 더 앞에 있어야 될까요? 요양보호사가 대상자보다 조금 앞에 있습니다. 어느 정도 앞에? 반보 앞으로. 한 발도 아니고 반보래요. 조금만 더 앞으로 나와서 대상자의 팔을 끄는 듯한 자세로 걸어간다. 뒤에 있는 게 아니에요. 뒤에 서 있는 건 뭐예요? 보행기, 보행 벨트만 뒤에서 보조, 지지해 주는 거고요. 시각장애 대상자는 반보 앞에서 대상자의 팔을 이렇게 끄는 듯한 자세가 좋다. 언어장애, 뇌졸중 왔어. 언어장애 오죠? 대답 잘 못합니다. 음식물도 막 흘려요. 이럴 때 예, 아니요 등으로 짧게 대답한다. Yes or no로 대답할 수 있게 질문하는 것도 좋죠. 눈을 깜빡이거나 손짓으로 의사를 표현하게 한다. 제발 들으셨으면 고개 한번 끄덕여 보실래요? 눈 깜빡여 보실래요? 이런 거죠. 잘 표현을 했다면은요. 어, 너무 잘하셨다 오늘. 어우, 대단하세요. 칭찬과 긍정적인 공감을 해줘야 돼요. 이게 뭔가요? 동기 유발자. 어눌한 발음으로 의기소침해 있고 자존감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우 잘했어요 칭찬해주면은요, 더 잘하고 싶은 동기가 생기는 거예요. 눈을 깜빡이세요. 고개를 끄덕여 보세요. 이렇게 의사 표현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림을 갖다 주고 이거요? 이거요? 찝는 게 낫겠죠. 일일이 설명하는 것보다 얼굴과 눈을 응시한다. 여기 다 뭐 아이 컨택은 다 나와 있습니다. 판단력, 이해력 장애자 하면은요, 그림판을 쓴다. 이걸 포인트로 기억하세요. 짧은 문장으로 천천히 얘기해야 알아듣겠죠? 손짓, 몸짓, 바디랭귀지, 또 천천히 상대 속도에 맞게 맞춰서 얘기하고요. 주의력 결핍 장애, 자, 주, 자, 자극을 최대한 줄인다.
어, 명확하고 간단하게 제시한다. 단순한 활동을 먼저 제시한다. 구체적이고 익숙한 사물에 대해서 대화한다. 익숙한 사물에 대한 내용으로 대화한다. 메시지를 천천히 조용히 반복한다. 대화의 주제를 단계적으로 간단히 이야기한다. 이게 다 주의력 결핍 장애자입니다. 주의력 결핍 장애자는요, 집중을 못해요. 환경적인 자극을 최대한 줄여야지 옆에서 떠들거나 말 시키거나 이러면은요, 집중이 안 되겠죠. 그래서 자극을 줄여야 되는 대상자는요, 자, 주, 주의력 결핍 대상자가 되겠어요. 지남력 장애, 지금 이 시간, 지금 여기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를 몰라요. 이게 지남력 장애입니다. 보통 치매 대상자들이 인지력이 떨어지면서 어, 지금 오늘이 며칠이지? 몇 월이지? 여름인가? 겨울인가? 내 앞에 있는 사람 누구지? 이제 중기 말기 넘어가면은 모릅니다, 잘. 그리고 뭐 연예인 이름 걔, 걔, 걔 누구였더라? 기억이 잘 안 나요. 귀요보님 오늘은 팔월 뭐 삼십일입니다. 이렇게 달력을 보면서 인식시키고요. 낮 열두 시에요. 시계 좀 보세요. 점심 먹을까요? 이렇게 인식시키는 거예요. 지금은 겨울이니까 도토리는 가을에 주우러 가요. 이름과 존칭을 함께 사용한다. 어, 싱싱이님, 귀요보님, 귀간조님 이것도 좋은데요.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김싱싱 어르신 이런 식으로요. 언어와 몸짓을 함께 사용한다. 또 모든 물품에 이름표를 붙인다. 기본적인 정보를 자주 반복한다. 지남력 장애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려면요, 사진을 보여주면서 아, 이거 아드님, 여기 따님, 남편분, 아, 잘생기셨네요. 이렇게 기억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아우, 우리 귀요보님 젊었을 때 너무 예쁘셨네요. 이렇게 자꾸 기억시켜주는 거예요. 여가활동 돕기, 어렵지 않고 흥미를 느낄 수 있는 여가활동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요즘에 그 셔플 댄스 그렇게 추고 싶더라고요. 이제 뭐 중년이 되신 분들이 셔플 댄스 추시는 거 보니까 어, 뭔가 운동도 되고 좋겠다 해가지고 이거 좀 몇 년 또 배워야 되니까 준비를 좀 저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뭐 여러 명이 같이 추는 것보다 혼자서도 집에서 출 수 있으니까요. 가족 중심의 활동, 외식 나들이, 또 소일 활동은요. 엄마는 텃밭 가꾸고 식물 가꾸고요. 아빠는 티비 보고 신문 봅니다. 애기는요, 종이접기 퍼즐 놀이하죠. 이거는 이 가족들이 다 소일 활동을 하는 거예요. 뭔가 소소한 일상에서 작은 일들을 하는 게 소일 활동이죠. 텃밭도 가꾸고 식물도 가꾸고 고추도 심고요. 티비도 보고 신문도 봅니다. 종이접기, 퍼즐놀이, 뭐 마피아 게임도 할 수 있겠죠. 사교 오락 활동, 회사오라고 해서 영화 연극 본다 이렇게 암기시켜드렸죠. 사오, 회사오라고 해서 사오라고, 사오가요 사교 오락 활동이에요. 영화 연극 본다, 음악회, 전시회, 영화, 연극은요 사교 오락 활동입니다. 피아노 치기, 책 읽기, 그림 그리기, 뭐 서예교실 이런 거 다 자기 개발이죠. 뭐 도자기 만들기 이런 거요. 기록 및 업무 보고, 요양보호 기록. 객관적인 사실을 육하 원칙에 의해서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서비스의 과정과 결과를 정확하게 기록합니다. 애매한 표현을 피하고 구체적으로 기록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밥을 많이 드셨다 이러면 많이가 두 공기인지 세 공기인지 모르잖아요. 중식 이분의 일 공기, 아 점심에 반 공기 드셨구나. 오심을 호소했다. 피부 박리 오에서 팔 센티미터, 이거는 욕창이 생겼다는 얘기죠.
오후 세 시에 홍시 두 개 먹음, 이렇게 굉장히 구체적으로 누가 봐도 공식화된 용어로 그때그때 신속하게 기록해야 돼요. 그때그때 기록을 안 하면요, 아까 뭐를 먹었는지 몇 시에 먹었는지 기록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요양보호사가 월급을 받으려면요, 매일매일 내가 무슨 일을 했는지 입력을 해야 돼요. 내가 어떤 활동을 했는지, 그래서 대상자가 어떤 효과를 받는지 그런 것을 입증할 수 있도록 기록을 해야 됩니다. 기록은요, 객관적인 사실을 공식화된 용어로 그때그때 신속하게 육하 원칙에 의해서 정확하게 기록하고요. 반드시 서명을 합니다. 기록할 때 주의할 사항은요, 다 개인 정보란 말이죠. 비밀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대상자에 관한 정보를 수집할 일이 있어요. 반드시 대상자에게 동의를 얻어서 정보를 수집해야 된다는 거. 요양보호 기록의 목적. 우리가 기록하는 목적이 뭐죠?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우리가 방문 요양보호사로 일을 나갔어요. 어떤 서비스를 제공했는지 입증할 수 있는 자료가 된단 말이죠. 업무에 대한 책임성을 높인다. 또 기록을 하면은요, 요양보호 서비스의 연속성을 유지한다. 내가 그만두어도 대상자에게 요양보호사가 계속 바뀌어도 기록을 해놓으면 그것에 준하는 서비스를 계속 받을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연속성을 유지하고요. 표준화에 기여한다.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는지 근거나 기준을 마련할 수 있다는 거죠. 이 기록을 보고요. 또 시설장이나 관련자에게 중요한 정보를 제공한다. 오늘 대상자가 안면에 마비가 왔다, 말이 어눌해졌다. 어, 이거 혹시 뇌졸중 전조 아니야? 이 위에서 판단을 한단 말이죠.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요. 그러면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을 수 있겠죠? 후유증이 최소화되면은요, 이 대상자에게 굉장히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뭐가? 요양보호 기록을 하게 되면은요. 그래서 기록의 목적은 서비스 효과를 평가하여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된다. 요양보호사의 활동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이다. 법적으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중요한 자료가 된다. 증거는 다 기록으로 남깁니다. 업무에 대한 책임성을 높인다. 책임감을 강화한다. 우리가 그냥 세 시간 동안 대상자 뭐 집에 가서 잘 케어했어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삼십 분 동안은 무슨 교육을 했고 목욕을 시켰고 집안일을 했고 은행을 같이 갔다 왔고 이런 것들을 기록을 하게 되면은요, 내가 책임감이 높아집니다. 연속성을 유지한다. 표준화에 기여한다. 관련자에게 중요한 정보를 제공한다. 이런 것들이 요양보호 기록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요양보호 기록의 종류는요, 급상사인, 급, 급여 제공 기록지, 상, 상태 기록지, 사, 사고보고서, 인, 인수, 인계서가 있어요. 여기서 국가고시 그렇게 자주 나오는 파트는 아닌데요. 어떤 게 나왔었냐면요, 요양보호사가 장기요양급여 제공 기록지에 작성하는 내용이 뭐냐 그랬어요. 서비스의 제공 내용 또는 시간을 적는다. 업무 보고의 중요성. 오늘 내가 대상자 집에 가서 서비스를 세 시간 제공을 만약에 했어요. 이 업무를 보고하는 게 왜 중요할까요? 요양보호 서비스의 질을 향상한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상자가 어떤 문제가 생겼거나 평소와 다른 행동을 했을 때 우리가 보고를 많이 하잖아요. 그랬을 때 타 전문직과의 업무 협조, 원활한 의사소통이 가능하죠. 사고에 대한 신속 대응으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이다.
어, 이게 초기에 뭐든지 발견해야 됩니다. 대상자에게 서비스 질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업무 보고도 하고 업무 기록도 한다는 거. 업무 보고하는 방법이 있어요. 구두 보고, 서면 보고, 전산망 보고가 있었죠? 구두 보고. 어, 뭔가 급해요. 사안이 급하거나 가벼울 때는 전화통화나 구두 보고 말로 합니다. 어, 오늘 넘어지셨어요. 약을 글쎄 잘못 드셨지 뭐예요. 오늘 막 그 기침하시고 굉장히 안 좋았어요. 이런 건 구두 보고 가능하고요. 뭔가 이게 좀 증거를 남겨야 될 것 같고 내용이 좀 복잡하고 자료를 보존해야겠다. 그럴 때는요, 서면으로 보고합니다. 구두 보고, 서면 보고가 국가고시에 거의 나오고 있고요. 전산망 보고는 이 두 가지의 뭐 장점을 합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대상자가 평상시와 다르다면은요, 업무 보고를 해야겠죠? 보고는 무조건 문제가 있거나 평상시와 다를 때 보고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가 나와요. 어, 어떤 경우에 보고를 하냐? 그럼 보기 다섯 개를 보시고요. 문제가 생겼거나 평상시와 다른 행동을 했다. 이런 경우에 보고를 하시면 되겠어요. 업무회의. 대상자에 관련된 회의를 하는 것은요, 대사, 사례회의입니다. 또 요양보호사, 직원들끼리 어떤 회의를 하는 거는요, 월요, 월례회의가 되겠어요. 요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사례회의의 목적은요, 대사, 대상자에 대해서 우리가 회의를 하는 목적이 뭐겠어요? 대상자의 서비스의 질을 더 높이고 지속적으로 관리하면서 문제가 있을 때 빨리빨리 해결하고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타당한지에 대한 검토를 하는 거예요. 상황별 의사소통, 가족과의 의사소통. 대상자에 대한 정보는요, 수시로 주고받습니다. 뭐 따님이나 아드님이나 뭐 남편 부인 중에서 보호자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정보를 수시로 주고받습니다. 어, 오늘 식사를 이분의 일 공기밖에 안 드셨어요. 뭐 이런 식으로요. 또 대상자와의 의사소통, 호칭할 때는 대상자의 성명을 부른다. 아, 안녕하세요. 김민지님. 이렇게요. 안녕하세요. 싱싱이님. 의사소통 장애가 있는 경우, 노인성 난청, 특히나 남자분이 귀가 안 들리는 이 난청이 많이 와요. 어, 이럴 때는요, 대상자의 눈을 보면서 정면에서 얘기해야 돼요. 옆에서 얘기하는 거 아니고요. 정면에서 눈을 보면서 얘기하는 게 좋고요. 눈짓으로 신호를 주면서 얘기합니다. 입을 크게 벌리면서 정확하게 말합니다. 어깨를 두드려서 신호를 주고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도 좋아요. 밝은 방에서 입모양을 보면서 이야기한다. 몸짓과 얼굴 표정 등으로 의미를 전달한다. 이해할 때까지 반복하고 이해했는지 확인한다. 천천히 차분하게 또 몸짓, 얼굴 표정까지 사용하여 의미를 전달한다. 보청기 착용 시 입력은 크게, 출력은 낮게 조절한다. 예를 들어서 어, 저 가고 나서 이 저녁약 여섯 시에 꼭 드셔야 돼요. 제가 저녁약 몇 시에 드시라고 했죠? 멍하니 있을 수 있죠. 여섯 시에 드세요. 막 메모지까지 붙이고 옵니다. 이해할 때까지 반복하고 이해했는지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시각장애, 눈이 안 보이면요, 정면에서 얘기해야 돼요. 또 사물의 위치를요, 정확하게 시계 방향으로 설명해야 돼요. 귀요보님, 제가 세 시 방향에 귀요보님 휴대폰 놨고요. 다섯 시 방향에 어, 물컵 놓았어요. 일곱 시 방향에 저녁 식사 준비해놨어요. 뭐 이런 식으로요. 말로 설명하기가 어려운 사물은 만져보게 한다. 눈이 잘 안 보이는 분에게 이제 보행시 걸어갈 때 누가 더 앞에 있어야 될까요? 요양보호사가 대상자보다 조금 앞에 있습니다. 어느 정도 앞에? 반보 앞으로. 한 발도 아니고 반보래요. 조금만 더 앞으로 나와서 대상자의 팔을 끄는 듯한 자세로 걸어간다.
뒤에 있는 게 아니에요. 뒤에 서 있는 건 뭐예요? 보행기, 보행 벨트만 뒤에서 보조, 지지해 주는 거고요. 시각장애 대상자는 반보 앞에서 대상자의 팔을 이렇게 끄는 듯한 자세가 좋다. 언어장애, 뇌졸중 왔어. 언어장애 오죠? 대답 잘 못합니다. 음식물도 막 흘려요. 이럴 때 예, 아니요 등으로 짧게 대답한다. Yes or no로 대답할 수 있게 질문하는 것도 좋죠. 눈을 깜빡이거나 손짓으로 의사를 표현하게 한다. 제발 들으셨으면 고개 한번 끄덕여 보실래요? 눈 깜빡여 보실래요? 이런 거죠. 잘 표현을 했다면은요. 어, 너무 잘하셨다 오늘. 어우, 대단하세요. 칭찬과 긍정적인 공감을 해줘야 돼요. 이게 뭔가요? 동기 유발자. 어눌한 발음으로 의기소침해 있고 자존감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우 잘했어요 칭찬해주면은요. 더 잘하고 싶은 동기가 생기는 거예요. 눈을 깜빡이세요. 고개를 끄덕여 보세요. 이렇게 의사 표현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림을 갖다 주고 이거요? 이거요? 찝는 게 낫겠죠. 일일이 설명하는 것보다 얼굴과 눈을 응시한다. 여기 다 뭐 아이 컨택은 다 나와 있습니다. 판단력, 이해력 장애자 하면은요. 그림판을 쓴다. 이걸 포인트로 기억하세요. 짧은 문장으로 천천히 얘기해야 알아듣겠죠? 손짓, 몸짓, 바디랭귀지, 또 천천히 상대 속도에 맞게 맞춰서 얘기하고요. 주의력 결핍 장애, 자, 주, 자, 자극을 최대한 줄인다. 어, 명확하고 간단하게 제시한다. 단순한 활동을 먼저 제시한다. 구체적이고 익숙한 사물에 대해서 대화한다. 익숙한 사물에 대한 내용으로 대화한다. 메시지를 천천히 조용히 반복한다. 대화의 주제를 단계적으로 간단히 이야기한다. 이게 다 주의력 결핍 장애자입니다. 주의력 결핍 장애자는요, 집중을 못해요. 환경적인 자극을 최대한 줄여야지 옆에서 떠들거나 말 시키거나 이러면은요, 집중이 안 되겠죠. 그래서 자극을 줄여야 되는 대상자는요, 자, 주, 주의력 결핍 대상자가 되겠어요. 지남력 장애, 지금 이 시간, 지금 여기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를 몰라요. 이게 지남력 장애입니다. 보통 치매 대상자들이 인지력이 떨어지면서 어, 지금 오늘이 며칠이지? 몇 월이지? 여름인가? 겨울인가? 내 앞에 있는 사람 누구지? 이제 중기 말기 넘어가면은 모릅니다, 잘. 그리고 뭐 연예인 이름 걔, 걔, 걔 누구였더라? 기억이 잘 안 나요. 귀요보님 오늘은 팔월 뭐 삼십일입니다. 이렇게 달력을 보면서 인식시키고요. 낮 열두 시에요. 시계 좀 보세요. 점심 먹을까요? 이렇게 인식시키는 거예요. 지금은 겨울이니까 도토리는 가을에 주우러 가요. 이름과 존칭을 함께 사용한다. 어, 싱싱이님, 귀요보님, 귀간조님 이것도 좋은데요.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김싱싱 어르신 이런 식으로요. 언어와 몸짓을 함께 사용한다. 또 모든 물품에 이름표를 붙인다. 기본적인 정보를 자주 반복한다. 지남력 장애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려면요, 사진을 보여주면서 아, 이거 아드님, 여기 따님, 남편분, 아, 잘생기셨네요. 이렇게 기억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우, 우리 귀요보님 젊었을 때 너무 예쁘셨네요. 이렇게 자꾸 기억시켜주는 거예요. 여가활동 돕기. 어렵지 않고 흥미를 느낄 수 있는 여가활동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요즘에 그 셔플 댄스 그렇게 추고 싶더라고요. 이제 뭐 중년이 되신 분들이 셔플 댄스 추시는 거 보니까 어, 뭔가 운동도 되고 좋겠다 해가지고 이거 좀 몇 년 또 배워야 되니까 준비를 좀 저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뭐 여러 명이 같이 추는 것보다 혼자서도 집에서 출 수 있으니까요. 가족 중심의 활동, 외식 나들이, 또 소일 활동은요. 엄마는 텃밭 가꾸고 식물 가꾸고요. 아빠는 티비 보고 신문 봅니다. 애기는요, 종이접기 퍼즐 놀이하죠. 이거는 이 가족들이 다 소일 활동을 하는 거예요. 뭔가 소소한 일상에서 작은 일들을 하는 게 소일 활동이죠. 텃밭도 가꾸고 식물도 가꾸고 고추도 심고요. 티비도 보고 신문도 봅니다. 종이접기, 퍼즐놀이, 뭐 마피아 게임도 할 수 있겠죠. 사교 오락 활동, 회사오라고 해서 영화 연극 본다 이렇게 암기시켜드렸죠. 사오, 회사오라고 해서 사오라고, 사오가요 사교 오락 활동이에요. 영화 연극 본다, 음악회, 전시회, 영화, 연극은요 사교 오락 활동입니다. 피아노 치기, 책 읽기, 그림 그리기, 뭐 서예교실 이런 거 다 자기 개발이죠. 뭐 도자기 만들기 이런 거요. 기록 및 업무 보고, 요양보호 기록. 객관적인 사실을 육하 원칙에 의해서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서비스의 과정과 결과를 정확하게 기록합니다. 애매한 표현을 피하고 구체적으로 기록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밥을 많이 드셨다 이러면 많이가 두 공기인지 세 공기인지 모르잖아요. 중식 이분의 일 공기, 아 점심에 반 공기 드셨구나. 오심을 호소했다. 피부 박리 오에서 팔 센티미터, 이거는 욕창이 생겼다는 얘기죠. 오후 세 시에 홍시 두 개 먹음. 이렇게 굉장히 구체적으로 누가 봐도 공식화된 용어로 그때그때 신속하게 기록해야 돼요. 그때그때 기록을 안 하면요, 아까 뭐를 먹었는지 몇 시에 먹었는지 기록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요양보호사가 월급을 받으려면요, 매일매일 내가 무슨 일을 했는지 입력을 해야 돼요. 내가 어떤 활동을 했는지, 그래서 대상자가 어떤 효과를 받는지 그런 것을 입증할 수 있도록 기록을 해야 됩니다. 기록은요, 객관적인 사실을 공식화된 용어로 그때그때 신속하게 육하 원칙에 의해서 정확하게 기록하고요. 반드시 서명을 합니다. 기록할 때 주의할 사항은요, 다 개인 정보란 말이죠. 비밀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대상자에 관한 정보를 수집할 일이 있어요. 반드시 대상자에게 동의를 얻어서 정보를 수집해야 된다는 거. 요양보호 기록의 목적. 우리가 기록하는 목적이 뭐죠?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우리가 방문 요양보호사로 일을 나갔어요. 어떤 서비스를 제공했는지 입증할 수 있는 자료가 된단 말이죠. 업무에 대한 책임성을 높인다. 또 기록을 하면은요, 요양보호 서비스의 연속성을 유지한다. 내가 그만두어도 대상자에게 요양보호사가 계속 바뀌어도 기록을 해놓으면 그것에 준하는 서비스를 계속 받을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연속성을 유지하고요. 표준화에 기여한다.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는지 근거나 기준을 마련할 수 있다는 거죠. 이 기록을 보고요. 또 시설장이나 관련자에게 중요한 정보를 제공한다. 오늘 대상자가 안면에 마비가 왔다, 말이 어눌해졌다. 어, 이거 혹시 뇌졸중 전조 아니야? 이 위에서 판단을 한단 말이죠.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요. 그러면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을 수 있겠죠? 후유증이 최소화되면은요, 이 대상자에게 굉장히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뭐가? 요양보호 기록을 하게 되면은요. 그래서 기록의 목적은 서비스 효과를 평가하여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된다. 요양보호사의 활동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이다. 법적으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중요한 자료가 된다. 증거는 다 기록으로 남깁니다. 업무에 대한 책임성을 높인다. 책임감을 강화한다. 우리가 그냥 세 시간 동안 대상자 뭐 집에 가서 잘 케어했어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삼십 분 동안은 무슨 교육을 했고 목욕을 시켰고 집안일을 했고 은행을 같이 갔다 왔고 이런 것들을 기록을 하게 되면은요, 내가 책임감이 높아집니다.
연속성을 유지한다, 표준화에 기여한다, 관련자에게 중요한 정보를 제공한다. 이런 것들이 요양보호 기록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요양보호 기록의 종류는요. 급상사 인, 급, 급여 제공 기록지, 상, 상태 기록지, 사, 사고보고서, 인, 인수, 인계서가 있어요. 여기서 국가고시 그렇게 자주 나오는 파트는 아닌데요. 어떤 게 나왔었냐면요. 요양보호사가 장기 요양급여 제공 기록지에 작성하는 내용이 뭐냐 그랬어요. 서비스의 제공 내용 또는 시간을 적는다. 업무 보고의 중요성. 오늘 내가 대상자 집에 가서 서비스를 세 시간 제공을 만약에 했어요. 이 업무를 보고하는 게 왜 중요할까요? 요양보호 서비스의 질을 향상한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상자가 어떤 문제가 생겼거나 평소와 다른 행동을 했을 때 우리가 보고를 많이 하잖아요. 그랬을 때 타 전문직과의 업무 협조, 원활한 의사소통이 가능하죠. 사고에 대한 신속 대응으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이다. 어, 이게 초기에 뭐든지 발견해야 됩니다. 대상자에게 서비스 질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업무 보고도 하고 업무 기록도 한다는 거. 업무 보고하는 방법이 있어요. 구두 보고, 서면 보고, 전산망 보고가 있었죠. 구두 보고. 어, 뭔가 급해요. 사안이 급하거나 가벼울 때는 전화통화나 구두 보고 말로 합니다. 어, 오늘 넘어지셨어요. 약을 글쎄 잘못 드셨지 뭐예요. 오늘 막 그 기침하시고 굉장히 안 좋았어요. 이런 건 구두 보고 가능하고요. 뭔가 이게 좀 증거를 남겨야 될 것 같고 내용이 좀 복잡하고 자료를 보존해야겠다. 그럴 때는요. 서면으로 보고합니다. 구두 보고, 서면 보고가 국가고시에 거의 나오고 있고요. 전산망 보고는 이 두 가지의 뭐 장점을 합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대상자가 평상시와 다르다면은요, 업무 보고를 해야겠죠? 보고는 무조건 문제가 있거나 평상시와 다를 때 보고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가 나와요. 어, 어떤 경우에 보고를 하냐? 그럼 보기 다섯 개를 보시고요. 문제가 생겼거나 평상시와 다른 행동을 했다. 이런 경우에 보고를 하시면 되겠어요. 업무회의. 대상자에 관련된 회의를 하는 것은요, 대사, 사례회의입니다. 또 요양보호사, 직원들끼리 어떤 회의를 하는 거는요, 월요, 월례회의가 되겠어요. 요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사례회의의 목적은요, 대사, 대상자에 대해서 우리가 회의를 하는 목적이 뭐겠어요? 대상자의 서비스의 질을 더 높이고 지속적으로 관리하면서 문제가 있을 때 빨리빨리 해결하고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타당한지에 대한 검토를 하는 거예요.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요보한다.